빠라바바밤 빠라라라란. 쥬라기 월드 시작하죠. 자, 지난 시간 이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자, 로드 게임 사 점 육 퍼센트밖에 진행 안 됐어? <laughs> 레알? 뭐 수집품 같은 거 포함해서겠죠? 설마 내가 게임을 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했으려고. 오케이, 됐다. 자, 왕붕. 오, 운전할 수 있는 거야? 왕왕왕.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오, 이렇게. 오. 야, 아이, 아이. <laughs> 아이, 아이. 운전할 거면 앞을 보여줘야죠. 뭐지?
Gate's locked.
문이 잠겼네.
Can you see a key anywhere?
열쇠 찾을 수 있겠니? 열쇠를 찾아보자. 아, 맞다. 이 무능력한 형이었지? 이 형 짱 무능, 무능력한 형이었지? 기억났다. 아, 형이 돼가지고 말이야. 어? 할 줄 아는 게 없어. 오케이. 끼역끼역. 허짜 허짜 허짜. 오케이, 오케이. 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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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오, 열쇠 얻었다. 열쇠가 왜 이런 데 있지? 오케이. 우리 어머니들 보면은 열쇠 막 집에 화분 밑에 놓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아주 위험한 건데. <laughs> 오케이.
I wanna go home to Mom and Dad.
헐, 어린애가 운전을? 그러게요.
Well, sure. But not before we thank Aunt Claire for such a nice holiday.
면허도 없는 것 같은데 형이 무능력해서 그런 것 같아요.
I think I see the gate back to the lagoon.
이쪽 길 따라가면 됩니다. 후후후. 티렉스는 어디로 갔지? 아, 티렉스가 아니지. 인도미누스 렉스 맞나요? 인도미누스 렉스.
May have someone coming. You think you can help me?
뭐야 이건? 깨봐.
Yes.
안 깨지나?
They're always great with technology, right?
이거 누가 깰 수 있지? 아, 이거 트리케라톱스가 들이받아야 되네.
One of you know how to fix actuators on a gate?
오. 안녕하세요.
I can help.
Great. Donald here's made a real mess of them.
오케이. 뭐지 이건? 아, 이거는 못하고.
<laughs> There's no I in team, Santiago.
이거 형이 하는 건가? 아, 형이 오케이. 똥 누는 자세. 오케이. 똥 누는 자세. 오케이. 아, 됐다. 오케이. 다 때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난폭한 어린이. 아, 왜 내려왔어? 너 내려오면 안 돼. 어? 형이 조립한다. 아니? 이 형이 사다리를 만들었잖아. 아, 레고 게임 클리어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 꽤, 꽤 길어지겠네, 게임이. 후딱후딱 해야겠구만. 오케이. 작동했다! 이제, 어, 잘했어요.
Not bad, kid. Donald's job. You know, if college doesn't work out. Hey, I'm not stupid.
오케이.
You were calling me stupid, right?
여기 뭐가 있는 거지?
That was nice of him.
지나가면 되나? 어?
Is that a fact I see below me?
어, 짱 쉬웠네?
It is.
벌써 클리어야?
다음 맵은 여기입니다. 차, 그러게요. 차를, 차를 버렸나 본데?
Look at that. He's headed right for the park.
어, 트리케라톱스한테 뭐 죽어있어.
Hello? Anybody home? InGen, Hoskins. You know why I'm here. I've been working for two years on an application for these raptors.
뭔가 특이하게 생긴 아저씨네.
Let me be as clear as I can. No velociraptors are going to be set loose on this island.
Okay, boss. What's your next move?
얘가 보스구나.
We don't need anyone else.
오, 뭐야. 험악해 보이는 아저씨네. 예, 날 무시했어.
We have eyes on the target south of the aviary.
예.
Proceed and engage.
여기는 뭘 키우는 거지?
Look alive, boys.
Ten o'clock by the bird cage!
오, 찾았다, 찾았다. 야, 공룡 때리네? 오, 뭐야. <laughs> 뭐야. <laughs> 나무로 막았어. 아, 익룡들.
Bring it up! Up!
어, 추락한다. 아, 공룡을 무기화하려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어, 불났어. 다 도망간다. 아마도 삼십일 화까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어, 공룡이 탈출했어! 도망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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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발 벗겨졌어. 소시지! 살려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왔습니다.
What's happening? What?
무슨 일이니?
What?
어!
Get ready to run. You ready?
Ready go!
We have to get to the Innovation Center.
No! Get off!
나 혼자 살고 보자. 어, 뭐야?
Wait!
일로 가야 되나? 뭐지?
You got ten bucks, you can scram!
어, 이 아줌마가 뭐 할 수 있네?
Come on, you gotta help him.
이 아줌마 뭘 할 수 있지? 어, 뭐야 이게? 오! 이 아줌마 비명 질러서 유리창 깰 수 있어. 아! 뭐, 이, 정신 나간 게임 아닙니까 이거? 아줌마가 익룡보다 무슨 더 강력한 것 같은데? 엑스, 엑스맨인가? 다 부숴, 다 부숴! 지금 장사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아, 아, 아줌마 때렸네. 미안해요. 아니, 수리, 수리, 수리. 이거 수리하면 되는구나. 수리, 수리. 수리, 수리. 뚝딱, 뚝딱. 프테라노돈이에요. 제 이름. 오! 아, 음악을 틀었네. 어, 개판이구만.
Watch out! Keep back from the water.
어, 전기
Well, how do we get past?
전기 짱 무섭게 돼 있네.
따라라라라 날고 있습니다. 아, 원더우먼이라고요? <laughs>
Come on, over this way.
I hope Zach and Crane are at the Innovation Center.
아, 이 아저씨 여기 있네? 쟤들 구해주러 가야 되나? 오, 뭐야? 총 들고 막 쏘네? 자, 우리가 할 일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부숴, 부숴. 총 쏘지 마요! 총 쏘지 마요, 아저씨! 안 때리죠? 총 쏘지 마요!
I don't think those dinos are gonna let us just walk by them.
어, 뭐야?
That building has a hologram projector on the roof.
얘 여기 있다. 쟤 뭐하는 거야, 저기서?
We can use it.
와, 짱 많아. 어. 나 때리는 거야? 이거 아저씨가 있어야 되나? 어, 아저씨! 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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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돈이야! 어! 이건 얘가 못하네? 오케이. 이거 아닌데? 이 아줌마가 뭘 할 수 있나? 아, 와이파이, 와이파이, 그렇지. 와이파이가 연결되었습니다. 오케이. 어, 닫아버리네. 오케이. 아, 지금 캠, 네. 카메라 배터리, 아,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네. 꺼져 있습니다. 아, 어떻게 지나가지? 어떻게 지나간다? 이거 뭐 부수면 되나? 조립할, 어, 조립, 조립, 조립! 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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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좋았어. 올라가자. 이건 아저씨가 올라가야 되네. 내가 올라가리다.
I'll find a way up for you.
내가 길을 찾아주겠어. 이건 뭐지? 오케이.
Thanks.
오! 아, 사다리를 내렸구나. 오케이. 줄. 어짜. 아니, 저, 저 아저씨들 왜 우리한테 총 쏘는 거야?
All right. Let's see what displays I've got programmed into it.
정신 나갔나봐. 사람한테 총 쏘면 어떡해요. 오케이. 띠띠띠? 뭐지 이거? 아, 뭐야? 오케이, 됐어. 비밀번호였어요.
Whoa.
오, 뭐야 저거. 홀로그램이다, 홀로그램. 오, 극장 홀로그램. 저거 보고 도망갔어. 아, 전기총이죠, 전기총.
Look out!
와우!
You're good with those, Gray.
죽기 직전인데? 어떻게 넘어간다? 조립, 조립, 조립! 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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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Hey, good job, kiddo.
점프! 오!
Stay there!
아, 조심, 조심.
얘 갈 수 없나? 아줌마 가야 되나? 형이가 형. 아, 아, 형 안 되네. 오, 그렇지. 이 아줌마 가야 되네. 오. 야, 이 아줌마 대박. 오. 이렇게 부숴봐. 조립, 조립, 조립. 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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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오, 다리를 만들었어요.
Okay. You can come across, but be careful.
오, 대박. 이 공룡들 사라져. 인간을 해치다니.
No, no way.
기절시킨 거예요. 죽지 않았을 겁니다. 오케이, 슬라이딩. 아이템 먹고. 오케이. 아줌마 나오세요. 아줌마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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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오지 못합니까, 아줌마? 어, 됐다, 됐다. 이제 됐다.
Flashes! Flashes startle dinosaurs!
플래시를 씁시다. 씁시다. 사진기, 사진기. 찰칵! 뭐지, V 한 건가? <laughs> 소리, 소리 좀 마. 아, 좋았어. 불이 나고 난리가 났구만. 저 아저씨 저기서 뭐하지? 저 아저씨랑 교체해야 되는 것 같은데? 사라져! 사라져! 핫! 핫! 내가 키는 작지만 이래봬도 파워가 장난이 아니라고. 우리 무능력한 형은 죽었구만. <laughs> 우리 무능력한 형은 한 마리를 못 잡네. 와, 이게 무슨 난리야. 점프. 어, 불이다, 불이다.
It could spread to the buildings.
어, 빌딩으로 불이 번질 수도 있어. 일로 가야 되나? 와, 이렇게 와지네. 오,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야 되나? 저걸 어떻게 한다? 오케이. 핫, 핫, 핫. 오, 공룡들, 공룡들. 오케이. 졌어. 핫자, 핫자.
The arcade. Looks like it's locked down.
어, 이거 여는 건가? 아, 열쇠가 필요하네. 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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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자. 공룡 잡고. 어, 뭐지?
The raptors just have to be safe.
<laughs> 뭐 하는 거죠, 아저씨? 지금 한가롭게 그런 거나 타고 있을 때입니까? 오! 아, 열쇠 여기 있구나!
The key!
열쇠가 여기 있네. 잠깐! 야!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열었나? 문 열어보세요. 어, 열린다, 열린다. 다시, 다시. 열었는데 왜 안 됐지? 오케이. 됐어.
Honestly, this isn't just so I can play games.
좋았어. 이거는 누가 해야 되지? 이 아저씨가 못하는데?
야, 이걸, 이걸 깨면 되나? 돈 나와라, 돈 나와라. 어, 이거 뭐 있나? 오케이. 사다리? 저길 어떻게 들어가지?
Pump the fuse box.
어, 아줌마가 들어갈 수 있네.
Yeah, I know.
오케이. 됐나? 어? 오, 뭐야? 아니? 오, 자동차가! 자동차가! 어! 미쳐서 돌진하고 있어! 이거 더 위험한 거 아닙니까? 야, 저게 제일 위험하구만. 뭐 하신 거죠? 세상에.
Did not expect that.
이런 위험한 아줌마였다니. 어, 가자, 가자. 아줌마 알아서 오겠지 뭐. 아줌마 알아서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어, 불 어떡하냐? 아, 이거! 아, 이거! 이거구나! 분수, 분수! 야! 오, 물이!
We need to turn it towards the fire.
저거를 불로 향하게 할 수 있나? 저기 불로 가야 되는데? 조종해봐요! 불 쪽으로. 이거 누가 할 수 있지? 어, 된, 된다, 된다. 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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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오! 움직이면 되나? 어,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오케이. 아니, 이런 방법이 됐다! 불 꺼져라! 오케이, 불 꺼졌군요. 아, 뭐야? 아메리카노! 아, 아메리카노! 내 거야! 아, 아. 어. <laughs> 뭐야? 말이, 말이 되네? 오, 뭐야? 상어인가? 뭐지? 으, 와! 레알? 죽었어? 잡아 먹힌겨?
Unclair! That's her!
어, 팔 물렸어!
Is that her?
깨꾸닥! 아하하. 배터리 팔십일 퍼센트.
Sorry, I'm on my way back to you.
Bad idea. This guy Hoskins is in charge. He's got some insane plan to use raptors.
난장판이구만.
We're putting a new team on the ground.
They've never been out of containment. It's crazy.
This isn't your territory anymore. Don't forget, you work for me.
넌 나를 위해서 일하니까 말이나 들어라. 소시지. 아, 아.
If we do it, we do it my way.
뭐지 저건?
Easy. Easy.
착하지.
오, 뭐야? 얘들 데리고 가네? 앙, 소시지. 아, 배고프다. 저 보니까 배고픈데? 공룡들 데리고 어디 가는 거지?
They found something.
뭔가를 찾았어. 인도미누스 렉스인가? 어! 무엇이 온다! 인도미누스 렉스구만. 뭐야? 뭐 하는 거야? 으, 쟤들이 총을 들고 있어. 나한테 총을 겨눴어.
I know why they wouldn't tell us what it's made of.
어, 뭐야? 배신했다!
Why?
배신했어, 배신했어!
That thing's part raptor.
아, 뭐야, 이게. 어! 오!
Watch your six! The raptors have a new alpha.
이런 랩터가 돌, 오, 사람, 사람을 공격하고 있어. 오, 잘 피한데? 저 사람부터 구해야 되나? 사람들을 구해야겠군. 아, 이 아저씨 오랜만에 보네? 이거, 이거, 이거. 아, 얘가 하는 게 아닌가? 오케이. 이거 들고 발자국을 찾아가면은 숨어있는 걸 발견했던가? 보자, 어디 보자. 아, 여기, 여기다. 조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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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오케이, 됐어. 돈! 돈 먹고 점프! 점프하는 건가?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점프! 오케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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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허! 허! 좋았어. 내리고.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건가? 아, 자르는 거구나. 오케이. 잘랐어. 오! 와우!
Thanks.
한 명 구했고. 조립, 조립, 조립!
This is just to scare you off, Echo.
조립, 조립, 조립.
Better work.
아이엔제이 구간님 안녕하세요. 인도미누스 렉스 유전자에 갑오징어가 있다고요? 가, 갑오징어의 용도는 뭐죠? 뭐야? 된다? 오, 발사! 오, 뭐 로켓이요? 대박. 오!
Phew.
어, 사람은 어떻게 살았어?
I don't know how much longer I could have lasted.
<laughs> 세상에. 저 사람 방어랑 회피 만, 만땅 찍었네. 아, 지나갈 수 있네 그냥. 오케이, 오케이.
There's another one.
와우! 이 녀석들! 으, 야, 으, 야, 야, 아저씨 좀 싸워봐요. 옆에 아저씨 칼 들고 있으면서 이거. 오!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됐어. 어, 바위 끼었네. 오! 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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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 야!
어어.
Stop it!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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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오케이. 오! 어! 살려줘, 살려줘.
Are you okay? Uh, guys, little help?
오케이, 구해주기. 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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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랑. 아, 갑오징어 유전자는 위장술에.
Thanks. I'll scout for other survivors.
어. 아, 누리 다이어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뭐냐? 어, 똥냄새. 똥은 내 전문이지. 아, 몰캉몰캉 소리 나.
I hope whatever did this ate something useful.
어, 삼, 닭 나왔다, 닭. <laughs> 삼계탕 드셨나?
That was lucky.
오케이. 조립, 조립, 조립. 사다리 만드나 보다. 좋았어. 가자. 오케이. 헛! 헛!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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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부숴버려. 아, 이건 제가 부술 수 있네. 내가 간다. 어떻게 부수지? 아, 이거 당기는 거구나. 오케이. 갈고리가 있네요. 요거다. 됐어. 당겨라. 어... 아,
It's Delta.
You think you can sneak past?
아, 좋았어. 어. 와! 여기 있었구만. 어, 거미다, 거미. 거미, 거미. 아이, 총 쏘지 말고 이거 거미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잡는 거 아니구나. 어, 지나가면 되나? 은신이라도 하나요? 오케이, 은신. 은신으로 지나가겠습니다. 슬쩍 슬쩍. 몰래 몰래. 이거 뭐지? 됐어. 부숴 부숴 부숴. 어. 됐어 됐어. 뭔가 조립할 수 있는 게 있겠지? 이건 뭐야? 어? 아, 똥! 왜? 똥 뒤지기.
What have we here?
아, 여기 뭐가 있는지 볼까? 아, 뭐 나왔지? 뭐 나온 거 있나? 오케이. 다 나온 건가? 조립하면 되나? 아, 조립! 조립, 조립, 조립. 조립, 조립, 조립. 아, 이거 뭐 그냥 보너스 아이템이잖아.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이거 부수나? 됐나? 어, 된다. 아, 다 부숴야 되네. 이걸 다 부숴서 조립을 해야 되네요. 이거 뭐야? 뭘 만든겨? 아니? 어... 네요? 뭐, 뭐 하는 거지, 이거? 발사하나? 오! 발사하는구나! 발사! 빵! 아이고, 내 궁뎅이. 이때당! 세상에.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군. 갈고리. 오케이. 당기기. 어, 저 상상도 못했다. 와.
아, 여기 유료 게임입니다. 네, 전 스팀에서 구매한 유료 게임이에요. 조립 조립 조립. 이번에는 어 퐁퐁 만드네. 퐁퐁. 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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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용. 됐어 됐어.
Where is the Indominus?
No, you don't. I've got sixty-five million years of smarts over you.
오, 뭐야?
What the?
오, 잡혔어. 에헤헤, 낚였구만 어리석은 녀석. 어! 헉, 먹었어.
You!
어, 살아있네.
Come on, give it all you got.
대박 대박. 저게 살아있네.
We can't help him with Blue in the way.
도와줘야 되는데? 위장하기. 슥슥슥. 아저씨 좀만 버텨요. <laughs> 저게 가능한가? 됐어 됐어. 띠띠띠띠띠. 뭐 하는 거지?
Barry, it needs jump starting.
자, 총을 쏘시게.
Your stun ready.
그렇지. 발사! 펑! 윙윙윙윙윙. 왜 가만히 자동차가, 아! 아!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어, 뭐야 이건? 쟤는 못 구해줬잖아 지금.
Do you have any idea how we get the big one to spit out his dinner?
좋았어. 먹히기 전에 진짜 잘 버티네 저 아저씨.
Maybe, yeah. That's cool.
이거 밥 먹고 와도 살아있겠는데? <laughs> 됐어.
Yes, this could work.
자, K.
Give me a boost.
오케이. 핫!
Have a nose full of this.
점프! 발사! 빵! 아, 오, 죽기 직전이다. 어우, 살았어? 아이, 똥냄새. 아, 이거 처음 하는 건 아니에요. 네. 난 저쪽으로 가라. 오, 오토바이. <laughs> 공룡이 오토바이 타고 있어.
I want to go home now.
집에 가고 싶어요.
Sweetheart, you will, okay? I promise. Tomorrow you will be home and your mother will never let me see you again.
내일은 집에 갈 거야. 아니?
Go!
공룡이야! 출발해!
They're getting closer!
와우!
Knock them out, Jack! Knock them out!
어떻게, 오! 어! 오케이. 에이야! 빠샤! 총을 쏘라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쏴진다, 쏴진다. 발사, 발사! 어, H구나. 오케이. 오! 아! 아! 역시 무능력한 형만 자꾸 무는구만. 빵야! 빵야! 오케이. 전기 찌짐이! 전기 찌짐이! 전기 찌짐이!
We got one!
오케이.
Which means there's still another.
좋았어, 좋았어. Good job, good job. 오! 오우! 아줌마 운전 좀!
Jack!
Hold.
내 손을 잡아봐. 오케이. 아, 형도 한 건 했네.
More velociraptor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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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찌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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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짐. 와, 왜 나한테 와? 동생 쪽에 있던 애가 왜 나한테 와? 이 녀석! 에이. 좋았어. 공룡이 몇 마리야 이거? 덤벼라. 오! 야! 아, 좋았어.
You get it?
I, I don't... Ah!
오! 오, 살려줘!
Zach, getting in!
이짜! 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오, 왜 저기서 와? 오, 누구지 저건? 후아! 우리가 간다. 운전 똑바로.
Harry, it's Delta.
와우.
I know. I can see.
맞추기 어렵네. 오케이, 오케이. 하! 하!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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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췄어. 오! 야, 긴장감 넘치는데? 어디 갔지? 어디로 간겨? 옆에서 확 튀어나오나? 와, 공룡이다!
No. Hold it steady.
오! 하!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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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Yeah, got him.
오케이. 맞췄고. 와! 앞에, 앞에, 앞에 붙었어, 앞에 붙었어. 오케이.
Why did we have to have so many raptors?
하! 빵야!
Yes!
오케이. 하나, 둘, 셋. 가, 간지럼.
Did you just see that?
<laughs> 간지럼 태웠어.
Can't wait to tell Mom!
No! You cannot tell your mother about that ever!
We have to get indoors.
들어가야 돼.
Follow me.
따라와. 안녕하세요. 밤 열두 시에 쥬라기 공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인도미누스 렉스. 얘들은 뭐하고 있는 거야? 난리가 났네.
Everything must be accounted for. I want all backup generators online.
알들이다.
Where have you been?
어디 갔었어요?
Change of plans. Mission took a jog to the left. I'm taking everything off site.
작전이 바뀌었다네. 여기 약간 사장님 같은 사람인가? Under attack. Mission clear. 돈 많구만. 이 돈은 다 어디다 쓰는 거죠? 이번에도 차 얻었나? 오, 에이티브이 하나 열렸어요. 요거 하나 먹었고. 삼십, 삼십만 육천육백 원 있네? 좀 있으면 삼십일만 원 되겠는데?